야, 가자. 어? 아, 좋은 데 좀 가자고.
아이, 미쳤냐? 2주에 결혼한다고 청첩장 들고 온 놈이 무슨 씨.
미친 거 맞네. 야, 토요일 11시 강남? 몇 시에 결혼하는 거야?
야, 이제 무슨 방 무슨 방 이런 거 좀 그만 다녀라. 이게 중독이야 완전.
얘 무슨 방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야. 지 결혼하기 전에 하고 싶은 거 다 해본다고. 지네 가게 알바하는 여자애랑 월마도 갔다 왔단다.
와, 이거 완전히 미쳤네. 알바면 어린애 아니야? 20살은 차이 나겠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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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간 거지. 어? 이 스포츠카 태워준다니까 아주 그냥 눈이 뒤집어지더라.
그 리슨줄도 모르고.
물건을 주문하면서 쓰레기가 도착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드물다.
답답하게. 야, 니네 결혼했으면 안 먹을 거야?
연애도 마찬가지. 누군가와 만남을 시작하면서 사기를 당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.
아, 가자.
박스를 뜯기 전까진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없는 것뿐이다.
짠 한번 하고 가자.
2주 뒤 토요일 11시에 왼쪽 손목에 문신했고 리스한 스포츠카 몰면서 자영업하는 30대 중반 남자랑 강남에서 결혼 앞두신 분. 결혼 다시 생각해보세요. 이거 읽는 신부 친구들 있다면 부디 신부님께 꼭 알려주세요. 세상에 청첩장 돌리면서 친구들한테 유흥업소 가자고 생 난리를 치더라고요. 본인 가게 알바하는 여학생이랑 최근에 월마도에도 놀러 갔다 왔대요.
유일한 이상형 100% 하지만 갑자기 누군가 내게
가끔 기적적으로 너무 늦기 전에 실체가 드러날 때도 있다. 그래서 운 좋게 다가오는 불행을 피했을 때 우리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말한다. 조상신이 도왔다고. 어느 날 그 조상신이 내게로 왔다.